안녕하세요. 새벽을달리는남자 새달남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차량 용품 관련해서 어, 차량 용품과 준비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우선 차량 용품을 알아보기 전에 준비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세금계산서, 수기세금계산서 어, 필수예요. 다이소 가면 천 원씩 팝니다. 한 세, 세 개 정도 구입을 하시고요. 그 세금계산서를 쓸 때 받치고 쓸 수 있는 그 세금계산서만한 그 플라스틱 판이 있어요. 그것도 같이 사시고요. 그리고 어, 세금계산서를 작성할 때 명판을 찍어야 돼요. 그걸 일일이 다 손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도장을 먼저 파세요. 그 명판 도장, 그 인주 안 찍고 바로 이제 계속 찍을 수 있는 도장이 있어요. 그거 하나 파시고요. 그걸 파시고 처음에는 어, 집에서 티비 보시면서 도장을 계속 찍으세요. 다 미리 찍어 놓으시면 편해요. 발행할 때마다 찍으면 귀찮아요. 그 도장 들고 다니면서 찍으면. 그렇게 세금계산서, 수기세금계산서 준비하시고, 마찬가지로 간이영수증, 간이영수증도 한두 개 정도 구입하셔서 같이 도장 찍어 두시고요. 어, 세금계산서를 주로 끊어달라 그러는데 가끔은 그냥 영수증을 끊어달라 그래요. 한 삼, 사만 원짜리 그 화물 일을 했을 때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필요하고 그렇게 구입을 해 놓으시고, 커터칼 하나 반드시 차에다가 싣고 다니시고요. 나중에 이제 물건 팔레트째로 실었는데 내릴 때 하차해야 되는데 이 랩핑한 랩으로 감아놓은 거를 뜯어야 되는데 칼이 없으면은 손으로 찢는데 힘들어요. 그러니까 칼을 하나씩 꼭 지참을 하시고요. 그리고 준비해야 될 게, <clears throat> 저는 어, 에어매트를 샀어요. 조그만 거 발매트인데 그 사이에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시 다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요. 다시방하고 이제 보조석 자리 사이에 이제 공간이 있어서 차량을 운행할 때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급브레이크가 아니더라도 조수석 위에 있는 물건들이 밑으로 다 쏟아져 내려와요. 처음에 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근데 거기에 맞는 그 에어매트를 구입을 해서 끼워 놓으니까 <laughs> 그런 걸 손으로 안 잡아도 돼서 굉장히 편합니다. <clears throat> 그쪽을 에어매트로 하시든지 아니면은 다른 거를 이제 다른 걸로 거기 고정을 하셔가지고 그 보조석에 있는 짐들이 이제 쏟아져 내려오지 않도록 어, 잘 마감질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탄력바랑 라쳇 이거 두 개씩 꼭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구매하시고, 구매하시면 제가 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탄력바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굉장히 길잖아요. 어, 두 개 중에 하나는 그 반으로 자르세요. 카타칼로 자르면 잘리니까 반으로 자르시고 사용을 하세요. 그게 훨씬 편합니다. 많은 짐을 실지 않았을 때 밴딩을 해야 되는데 탄력바 긴 걸로 하면은 탄력바 뒤에 남는 것도 있고 이게 <laughs> 치렁치렁 돼요. 이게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어, 탄력바 둘 중에 하나는 이제 절반으로 딱 반으로 나눠서 잘라가지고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고임목. 고임목은 하나씩 필요해요. 고임목은 하나씩 필요하니까 여유가 되시면 챙겨 두시고, 그리고 그 안전모, 안전모 하나씩 꼭 구비를 하세요. 건설 현, 그 메이커 건설 현장이라든지, 어, <clears throat> 현대중공업, 뭐 현대제철, 삼성중공업 이런데 그 큰 <clears throat> 화학 공장 단지를 출입을 할 때는 <clears throat> 안전모가 필수예요. 안전모 없으면 물건 싣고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구매를 꼭 해 놓으시고요. 어, 차량 비가림막, 이제 호로라고 하죠. 천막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준비를 하세요. 두 개. 하나는 큰 거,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팔 미터 짐을 실어도 덮을 수 있는 큰 천막을 메인 천막으로 두고, 어, 낮은 짐을 실었을 때 덮을 수 있는 천막을 두 개를 이제 사시는 게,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이제 그 용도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편리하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어, 차량용 충전기, 급속 충전기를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게 콜을 잡는 사람 같은 경우에 핸드폰을 항상 켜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에 잔상이 생겼어요, 벌써.
그 콜 목록을 계속 항상 하-, 하루에 열 시간씩 틀고 다니면 잔상도 생기고 배터리도 금방 닳기 때문에 그 고속 충전이 가능한 충전기를 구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 충전기 관련해서도 제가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영상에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루프 박스. 아, 루프 박스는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저 같은 경우는 루프 박스 설치 안 했습니다. 필요도 없고요, 솔직히. 루프 박스를 설치를 하면은 이렇게 보기에는 바람 저항을 덜 받을 수 있게끔 된 것 같은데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일반 승용차와 달리, 어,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앞면에서 바람을 거의 맞아서 이미 머리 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루프 박스가 뭐 바람의 저항을 많이 줄여준다 하는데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있으나 없으나 차이 없어요. 루프 박스는 설치하는 용도가 두 가지예요. 그렇게 바람 저항이 덜 받는다고 생각하고 설치하신 분이 한 절반이 되시고, 나머지 절반은 수납 공간이 필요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몇몇 분들은, 어, 높은 짐을 싣다 보면은 천막을 덮거나 이제 물건에 대해서 이제 자리를 잡아주기 위해서, 어, 이 운전석 위쪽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가벼운 사람이 밟아도 푹푹 들어갑니다, 이거. 그러면 차에 타가지고 손으로 밀어 올려가지고 또 그걸 올려내야 돼요, 또. 똑 부러진 데를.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위에 루프 박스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무쪼록 저는 설치 안 했어요. 투자하기 싫어서 필요도 없고. 그래서 그거는 개인 호불호니까 판단하셔서 설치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 참, 그리고 설치하실 때 어디 맡기지 마세요. 이거 설치하기 굉장히 쉬우니까 괜히 공인비 주시고 설치해달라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아, 이제 그물망. 그물망은 필수입니다. 사에서 육 미터 기본이고요. 오에서 육 미터짜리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에서 육 미터짜리를 사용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물망이 짧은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짐을 싣고 엄청 높은 짐을 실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일론 줄, 나일론 줄, 어, 한, 이, 이렇게 감겨져 있는 거, 한 이, 삼천 원이면 사요. 그거 하나 구입해 놓으시면 편합니다. 그물망이 짧을 때는 그걸로 이제 그물망하고, 어, 고리하고 이제 연결을 해주셔서 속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laughs> 몇 가지 적어놨었는데 운전하면서 노트를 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어두워가지고 안 보여요. 그 불 켜면 눈 아파요. 눈 아프니까. 어... 그 이상 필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만큼 딱 차량 짐을 싣기 위한 라쳇, 탄력바, 그물망, 천막, 요게 기본이에요. 요렇게 있으시면 되고, 어, 차량 내부에서 이제 충전기라든지 그런 것도 필요하신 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아, 그리고 하나 조금 설명해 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가 있냐 하면, 아, 이거는 화물 운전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다르셔요. 다르신데 뭐냐면은 팔레트, 박스, 박스 짐을 실었을 때, 어, 탄력바를 이제 세게 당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박스 그 탄력, 탄력바가 바, 다, 닿는 그 박스 모서리가 우그러들겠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거기다가 이제 대는 나무가 있어요. 그것도 팔기도 하고 자기가 만들어 쓰기도 하는데, 어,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 저는 그걸 안 샀어요. 안 산 이유가 그냥 사기 싫었어요. <laughs> 대신, 어, 팔레트를, 팔레트 이제 박스나 이런 거를 고정할 때 모서리 이제 기역자로, 기역자로 엄청 두꺼운 종이 있는 게 있어요. 저는 그거를 기역자 종이를 구해가지고 그거를 잘라가지고 씁니다. 저는 지금 이제 사진 보여드린 것 같이 이거를 써요. 이게 굉장히 편해요. 구하기도 쉽고, 그냥 어디 짐 실으러 갔을 때 이런 거 보이면 그냥 싹 모아가지고 이제 챙겨 놓습니다. 챙겨 놓고 이제 탄력바를 묶을 때 간단하게 탁탁 그 탄력바 닿는 곳에 이제 얹혀 놓고서 당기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요거는 꼭 필요하니까 자기가 구할 데가 없다 그러시면 인터넷에 그 덧대는 거 검색하셔가지고 구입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아, 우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주제 관련해서 제가 뭘 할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제는 실전, 실질, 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실전에 돌입해가지고 화물 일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에피소드에 대해서 하나씩 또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그 중에, 어, 다음에 다룰 영상은 아무래도 화물을, 물건을 이제 다 납품을 하고서 생길 수 있는 문제, 화주와의 생길 수 있는 문제라든지 이제 가장 중요한 수금 관련해서 제가 내용을 안내해 드릴 참입니다. 아, 이번 주 한파라든지 한파라고 하던데 진짜 춥네요, 날씨. 아, 히터를 안, 추, 안 틀면 춥고 틀면은 건조하고 차량용 가습기를 하나 사든지 해야지. 아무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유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